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젭에 로그인하는 방법 그리고 나의 스페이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젭에 로그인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소창에 젭을 쳐서 한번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이렇게 zep.us라는 사이트가 있고요. 이곳에 접속하게 되면 젭 홈페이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젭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이렇게 로그인이라는 버튼이 있고요. 로그인을 클릭하면 구글 또는 웨일스페이스로 로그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 구글 아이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글 아이디 로그인을 클릭하고 자신의 구글 아이디와 연동하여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처음 들어간 나의 스페이스 공간입니다. 광고가 이렇게 상단에 뜨고요. 광고가 지금 또 여러 가지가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이곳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 있는 메타버스 공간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내가 만들었던 또는 내가 들어갔던 스페이스들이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나의 스페이스를 직접 만들 수가 있고 상단에 에셋 스토어라는 게 있습니다. 이곳에서 맵을 구매하거나 또는 아이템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템이란 맵에 올려두는 오브젝트를 의미합니다. 가구 또는 소파 이런 것들을 의미하니까 여러분들이 맵을 나중에 만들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자기의 이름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으니 들어가서 확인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 자기가 직접 한번 로그인을 해보고 나만의 스페이스를 만들 준비를 해보기 바랍니다.